아이스크림 최민호의 아이스크림.
뉴스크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가족의 소중함을 알고 고마운 마음을 새기는 달입니다만 그게 오월뿐이겠습니까?
네.
가족이야 일평생을 함께하는 소중한 존재들이죠. 작가님께서도 오월 가족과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겠죠?
아, 그렇습니다.
<laughs>
올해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행사도 사실 많이 없었고요.
네, 맞습니다.
만남도 많이 줄었죠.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근데 해마다 이 가정의 달이 되면 더욱 마음이 아파지는 분들도 있으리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그분들께는 아마 오월은 잔인한 달이다라는 기분이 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가족과 함께 하지 못하는 분들, 또 부모님이 안 계시는 분들, 아이를 잃어버린 분들, 그런 사연이 있는 분들은 오월이 오면 더욱더 가슴이 아프겠죠.
예,
네.
그렇죠. 우리 한 감독님, 세상에서 가장 슬픈 일이 있다면 뭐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음, 세상에서 가장 슬픈 일, 혹시 뭐 사랑하는 사람이 세상을 떠났을 때나 부모님이나 자식, 그리고 배우자 같은 사랑하는 사람과 영원히 이별할 때, 그런 때 아닐까요?
예, 그렇죠.
네.
저도 뭐 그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때 가장 슬픈 일이겠죠.
네.
근데 사랑하는 사람 중에서 누구를 잃어버렸을 때 가장 슬플까요?
음, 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부모님도 물론 슬플 테지만 자식을 잃었을 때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우리 속담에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산에 묻고 자식이 죽으면 가슴에 묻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아닌가요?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 상명지통이라는 말이 있어요. 예, 그 상가할 때 그 상자 쓰는 건데요.
아, 네.
눈이 멀 정도로 마음이 아프다는 뜻이죠. 이 말은 큰아들을 잃었을 때 쓰는 말입니다. 상명이라는 말은 눈이 죽는다는 말이지요.
아, 네.
우리가 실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만 실명은 시력을 잃었을 때 쓰는 말 아니겠습니까?
음. 네네.
근데 상명은 눈이 있어도 앞이 보이지 않았을 때 그걸 상명이라고 그러죠.
아, 네.
바로 자식을 잃은 부모의 슬픔을 상명지통이라고 합니다.
네.
그런데 저는 자식이 죽었을 때보다 더 슬프고 아플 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럴 때가 언젠가요?
저는 그 자식을 길에서 잃어버렸을 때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죽은 것이 아니고 실종되었을 때죠. 죽었는지 살았는지조차 알 수 없이 하루아침에 눈앞에서 사라진 경우.
네.
길에서 아이를 잃었다든가 쇼핑하다 아니면 축제장에 놀러 갔다가 아이가 없어지면 이거보다 더 기가 막히고 눈앞이 캄캄한 경우가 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정말 그럴 것 같습니다. 누구든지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크건 작건 이런 경험이 한 번쯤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저도 있었는데요. 그때 생각하면 아무래도 눈앞이 깜깜하죠.
눈앞이 캄캄하죠?
네.
<laughs>
정신이 없었죠.
맞지요. 그 슬픔이라는 게 그때로 끝나지를 않지요.
네.
저는 그 경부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면 플래카드가 하나 걸려 있는 걸 가끔 보았어요.
음, 네.
평택 부근에 걸려 있는데 실종된 송혜희 좀 찾아주세요 하는 현수막입니다.
네. 네, 네.
벌써 한 이십 년이 넘은 것 같아요.
네네.
제가 우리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제가 봤거든요.
음.
그래서 사연을 좀 알아보았더니 그 송혜희라는 소녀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친구 집에 놀러 갔다가 집에 돌아오지 않아서 아직까지 부모가 애타게 찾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어.
그때가 천구백구십구 년 이월, 이월 달이라고 그러네요. 경찰에서 그가 전국에 이제 수배를 하고 수색을 했습니다만 아직까지도 생사를 알 수 없고요. 십 년의 공소기간이 지나서 지금은 수사를 중단했다고 하는군요.
아, 그 현수막 저도 본 기억이 납니다.
맞지요? 뭐 경찰이야 공소기간이 지나면 수색을 중단하겠지만 부모야 그럴 수 없잖아요.
네.
그 부모님이 아직도 딸을 애타게 찾고 있는 거죠. 참으로 가슴 아픈 일은 그 송양의 어머니는 딸이 실종되고 나서 찾다 찾다 못 찾으니까 우울증에 걸려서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고 하죠.
네.
또 송양의 아버지께서도 아직도 그 집을 떠나지 못하고 딸의 살던 그 방을 아직도 그대로 해놓고 그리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자꾸 찾아다니고 있다는 거예요. 이 현수막이 평택 인근뿐만 아니라 서울 시내에서도 뭐 곳곳이 이렇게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었습니다.
아, 그런 가슴 아픈 사연이 있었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아버지는 그 집뿐만 아니라요. 그 전화번호도 바꾸지 않고 있는데 연전에 공일공 번호 통합정책이 있었는데 그것을 반대하는 주요 사례로 바로 송영의 아버지 사례가 거론되었었죠.
음, 아, 예. 예.
아버지 입장에서 어떻게 전화번호를 바꿀 수 있었겠어요.
네, 네.
더더구나 그 아버지께서 이제 현수막을 교체하다가 아, 사다리에서 떨어져서 허리를 크게 다쳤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기초생활수급자인데 그 육십만 원을 받으면 사십만 원을 현수막하고 전단지 제작에 쓰고 있다고 하니까 아, 그 부모님은 자식을 가슴에 묻지도 못하고 있는 거지요.
아, 네.
그 사연이 얼마나 애달픈지 그 현수막을 볼 때마다 아, 저도 가슴이 찡합니다.
아, 그 부모 심정이 오죽하겠습니까? 지금도 기억이 생생하게 나는 게 하나 있는데, 그 대구에서 도롱뇽 알 찾, 찾으러 산에 갔다가 행방불명이 된 일명 그 개구리 소녀 사건.
예. 예, 예, 예. 예.
온 국민이 모르시는 분이 없죠. 안타깝게 그 나중에 아이들 모두 죽어서 부모님 품에 왔습니다만 정말 기가 막히다는 표현밖에 할 말이 없어요.
예.
생사를 알 수 없는 실종 아이들 문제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개구리 소년 사건 유명했지요. 그때가 천구백구십일 년이었죠, 아마.
네네네.
그 사건이 발생했는데 십일 년 만에 그 눈에 넣어도 아끼지 않을, 아깝지 않을 아이들이 유골로 발견되었으니까요.
네.
그동안에 영화나 소설이나 다큐, 뭐 온 국민이 애타게 기다렸지만은 그렇게 되었죠. 사실 이 얘기를 거론하는 것조차도 지금 그 부모님 마음을 후벼 파는 것 같아 죄송스럽기는 합니다.
네.
근데 그 미국에서도 천구백팔십일 년에 당시 아주 미국의 유명한 방송이었던 존 월시라고 하는 사람의 아들 아담 월시라고 하는 소년이 백화점에서 실종된 사건이 있었어요.
네.
그 아버지 월시는 아들을 이제 잃고 나서 만사를 제치고, 어, 아이를 찾는 캠페인을 벌였죠. 그렇지만 보름 후에 아이들이 살해된 채로 발견이 됩니다.
음.
미국 사회에서 엄청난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전국적인 이슈가 되었고, 그때 그 아들을 잃은 그 아버지 월시의 제안에 따라서 미국에서는 이천삼 년도에 아이를 잃어버렸을 때 대처하는 방안을 법제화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음. 네.
그것이 잘 아시다시피 코드 아담 제도라는 거죠.
네, 네.
아담은 바로 그 월시의 아들 아담 월시의 이름을 딴 것이었습니다.
네. 아, 너무 중요한 부분 같은데요. 자세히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네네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네.
예를 들어서 이제 다중이용시설 같은 데서, 백화점 이런 데서 아이를 잃어버렸을 때 곧바로 현장에서 아이를 찾는 실종 아동 수색 프로그램이 바로 코드 아담 제도입니다.
네. 네, 네.
그 코드 아담 제도가 적용되는 그 이용 시설들이 있는데요. 뭐 대규모 점포라든가 유원지, 박물관, 미술관, 또 철도역, 아, 버스, 공항, 항만터미널, 그리고 관람석이 오천 석 이상 되는 어떤 체육시설이라든가 공연장, 경마장, 경륜장, 뭐 대대로 이제 다중이용시설이라는 건 다 망라를 시켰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네.
여기에는 실종 예방 지침 의무 준수 대상 기관으로 규정을 하고 있죠. 우리나라는 약 사천백여 곳에 이른다고 합니다.
아.
아, 이 코드 아담 제도는 사 단계로 운영이 됩니다. 아, 일 단계는 아이를 잃었으면 즉시 그 시설의 담당자에게 아, 신고를 하는 것이에요.
네.
내 아이가 없어졌다, 내 아이가 잃어버렸다고 생각되면 머뭇거리지 말고 즉시 신고해야 됩니다. 머뭇거리는 사이에 아이는 직선으로 어딘가에 사라지는 거죠. 그래 일 단계가 신고하는 겁니다.
네.
이 단계는 그 시설에서는 신고를 받았으면 즉각 안내방송을 실시하고 경보를 발령하고 입구를 봉쇄해야 됩니다.
네.
이제 이게 이 단계고요.
네.
삼 단계는 이제 가족이나 거기 있는 사람들이 집중적으로 아이를 수색하는 거죠. 사 단계는 그렇게 수색을 시작했는데 십 분이 지나도 아이를 못 찾았다. 그럼 즉시 경찰에 신고하도록 의무화하는 겁니다.
네. 십 분 지나서요.
십 분이 지나면 경찰에 신고하는 거죠.
네.
그 왜냐하면 이제 아동이 그쯤 되면은 아, 길을 잃어버릴 경우보담도 납치당했을 경우도 있다.
음.
어, 이렇게 보는 거죠.
아, 예.
이 코드 아담 제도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인데, 아동을 키우는 가정이라면, 아이가 있는 부모라면 누구든지 이건 알아두어야 될 저는 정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아동을 잃었으면 우선 침착하게 신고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아이들은 부모를 찾는다고 돌아다니다가 더 찾기 어려운 상황에 어, 부딪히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정말 중요한 정보인 것 같은데요.
그 경찰에서는 실종하다, 어, 실종 아동을 찾는데 초기 십 분이 골든타임이라고 보고 있어요.
아, 네.
그 잃어버린 아이, 미아 찾기는 시간과의 싸움이라고 합니다. 아이는 잃어버린 시점에서부터 열두 시간 안에 찾을 확률이 구십팔 퍼센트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어우, 매우 높네요.
그런데 사십팔 시간이 지나면 그 찾을 확률이 일 점 삼 퍼센트로 뚝 떨어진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잃어버린 즉시 신고하고 수색하고 협조해 주신 것, 이것이 생명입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코드 아담제가 상당히 효과가 있겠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아, 우리나라에서도 코드 아담제가 실시된 것이 이천십사 년부터인데요. 그 코드 아담 제도가 시행된 이후로 시설에서 자체적으로 조치한 실종 건수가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네.
계속 늘어났다는 것은 그만큼 이제 창률, 찾을 확률도 높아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겠네요. 네.
근데 여기서 아동이라 그러면 이제까지는 열네 살 이하의 아동이를 말했는데 이천십사 년부터는 십팔 세 미만도 아동으로 우리가 규정을 바꿨습니다.
아,
그리고 뭐 아동은 아니지만, 어, 지적장애인, 자폐성 장애인, 그리고 치매 환자 등도 그런 실종 아동으로 간주해서 같이 적용을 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지적장애인, 치매 환자를 포함시키면 우리나라의 실종 신고 접수가 또 매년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이천십팔 년도에 사만 이천 건 이상이 접수됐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숫자 아니겠습니다?
네. 네.
아니겠습니까?
어, 정말 말씀하셨던 것처럼 생각보다 <laughs> 굉장히 많은 숫자인데요.
맞습니다.
사실 아동들이 실종되었으면 코드 아담 같은 사후 조치도 중요한데 사전에 예방하는 그런 부모님들이 관심을 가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이런 다중이용시설에서 직원들에게 코드 아담 제도에 관한 철저한 교육이 일단 필요하죠.
네.
그런데 그 직원뿐만 아니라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내 아이가 없어졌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미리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음,
제가 몇 년 전에 미국의 디즈니랜드에 놀러 갔었는데요. 그때 많은 부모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오는데 그 미국인 부모들을 보니까 아이들의 몸하고 부모하고 이 손하고 이 줄을 연결해서 묶고 있어요.
아,
마, 마치 강아지 데리고 다닐 때 이렇게 목줄 끈을 묶고 다니는 것 같이 보여서 한편으로는 참 우습게도 생각이 됐지만, 그렇지만 생각해 보면 아이들이라는 아이들이라는 게 참 천방지축이지 않습니까?
네. 아, 아, 리스에서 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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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잠시 한눈 파는 사이에 그 많은 군중 속에서 없어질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바로 어린이 보호용 연결줄을 이렇게 만들어서 그걸 팔고 있더라고요. 참 보기에는 우스워 보였지만 내 아이를 보호하고자 하는 부모님들의 그 철저한 신경, 그것을 또 엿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더더구나 아이가 너무 어리거나 또 장애가 있어서 말을 제대로 못한다면 그 아이한테 연락처가 적힌 목걸이나 팔찌, 또 이름표, 그런 인식표를 착용하게 하는 것도 뭐 좀 도움이 된다고 보죠.
네.
또 만일을 대비해서 부모가 그 아들, 아이들의 키, 몸무게, 신체 특징 같은 정보도 사전에 기록을, 기록을 해두고요.
아, 네.
요즘에는 이제 그 부모님들이 핸드폰으로 아이들 사진을 많이 찍습니다만은 자기 아이 사진을 핸드폰으로 많이 찍어 두어서 뭐 그런 그런 여차하는 순간에는 경찰들한테 그런 정보를 제공하는 것도 아동들을 찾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지문 사전 등록 제도를 활용하는 것도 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아동과 지적장애인, 치매 노인 등 스스로 거주지를 찾아가기 어려운 사람들의 지문과 사진, 연락처, 주소 등을 경찰청 실종자 관리 시스템에 등록하는 건데요. 미리미리 예방 차원에서 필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뭐 설마 설마 하시지 말고 정말 대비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일반적으로 실종 신고에서 이 보호자 인계까지 에, 평균 시간이 구십사 시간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사전 등록을 해두면 한 시간 이내로 단축이 된다고 하는군요.
음, 네. 네.
그러니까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죠. 그리고 아이들에게도 이런 실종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 것인가를 수시로 교육을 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이들도 당황하면 뭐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반복해서 연습을 시켜서 아이들도 스스로 대처하는 능력을 키워야 할 것 같은데, 뭐 수고스럽고 귀찮기도 한 일이지만 만일 내가 아이를 잃었다면 그 다음에 닥칠 지옥을 생각한다면 뭐 아무것도 아니고 정말 소홀히 해서 될 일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정말 그렇습니다. 실종된 아동 이야기는 끔찍합니다만 잃어버렸던 아이를 찾는 것은 정말 감동스러운 화제지요.
그렇죠, 그렇죠.
종종 이런 재해 사례가 사회를 울리기도 하죠.
네 살 때 뭐 길을 잃고 가족과 헤어진 사람이 사십구 년 만에 이렇게 어머니와 재회한 기록이 좀 <laughs> 방송된 적이 있는데 <laughs> 국내에서도 이 실종된 사람이 에, 가족과 다시 상봉한 그런 사례 중에서 가장 길었던 기간이 바로 이 사십구 년이라고 하네요.
어, 네, 네, 음, 네,
그리고 아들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찾는 그 어머니의 노력이 결국은 경찰에서 어렸을 때 실종된 아이, 아이의 귀모습 그리고 디엔에이 검사를 해서 뭐 근 오십 년 만에 이렇게 찾아낸 어, 그런 방송도 본 기억이 납니다.
아, 네, 네,
오십 년 만에 모자 상봉이라고 그러니까 정말 기적이 아닐까요?
기적이죠. <laughs> 네, 네, 네,
<laughs> 그렇지만 오십 년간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아, 그렇게 해서라도 만났다고 하면 정말 불행 중 다행이죠.
예.
삼십사 년 동안 또 뭐 사십구 년 동안 부모가 자식을 잃고 얼마나 외롭고 죄책감이 들었을까요? 자식도 얼마나 고생이 됐겠습니까? 아무튼 이제 여름철이 다가오면 야외로 아동들과 외출할 기회가 많아지는데요.
네.
어린 아동들을 데리고 있는 부모님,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하는 자녀가 길을 잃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을 쓰면서 잃어버렸을 때 즉시 대처하는 요령을 잘 알아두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작가님, 오늘의 아이스크림은 무엇으로 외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저는 이 오월 가정의 달에 특히 실종된 자녀들의 문제를 한번 생각해 봤는데, 그 쇼핑센터나 놀이시설 같은 데서 실종된 아동을 찾습니다라는 방송을 들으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즉시 협조하고 함께 찾아주는 그런 훈훈한 모습을 이 방송을 통해서 들으신 시청자님께서 꼭 실행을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오늘의 아이스크림은 아이를 잃었다면 심정이 어떻겠는가?
네. 네.
남의 자식도 내 자식처럼.
네.
이렇게 좀 외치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함께 외칠까요? 아이를 잃었다면 심정이 어떻겠는가?
아이를 잃었다면 심정이 어떻겠는가? 남의 자식도 내 자식처럼.
남의 자식도 내 자식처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